왕의 길.
아, 왕의 길.
오케이. 킹의 길 갑니다. 자, 왼쪽에 있는 학교가 성운초등학교, 오른쪽에 있는 학교가 장산초인데 투표 한번 볼까요?
이러면은 자동으로
장산초가, 와, 장산초 이번에도 장산초가 이긴다가 97%인데, 자, 우리
3%.
못 들은 줄 알아. 나 엄큰 줄 알았어.
성운초등학교에 이게 힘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운초등학교 친구들 진짜,
성우초 화이팅!
야, 청이 공부 안 해! 아주 엄마가 하루네 게임에?
성운초 친구들도 진짜 잘하는 친구들이거든요. 아까 봤죠? 라인 장인답게 기가 막히게.
가지고
와, 이번에도 라인을 들었네요.
걔 내 컴퓨터 끈 줄 알았어. 22,000볼트.
아, 자, 이거 한번
이게 그 IM발대
네, 디바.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 공격은 장산초등학교 공격을 하고 있고요.
할로윈의 자 22,000볼트.
파이팅 갑시다. 우리 성운초 라인, 자, 이거 라인 싸움
디바를 들었네요.
개인적으로 핫바는 이런 그 화물맵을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화물에
치열하거든요. 이거 라인 싸움 이겨야 됩니다. 탱 싸움을 이겨야 돼요. 이거 와우, 이거 2층 여기 저기 지금 위도우가,
성운초 라인이 버텨줘야죠.
까면서 막
저 위도우가 이거 째였거든요.
아,
위도우가 여기서
나가는 그 재미.
먹혔거든요. 라인 버텨줘야죠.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로. 네, 장산초 뒤로.
자, 시메트라 좋아요.
이거
오, 네, 라인.
와! 시메트라 이거만 하고 바로 아, 파파 이거 파파 뒤도는 판단 좋아요.
네, 근데 메르시가. 아, 역시. 아,
이거 힐러들
자, 파파. 아, 우리
벌써
이게
파파
싸우고 메르시 한번 걸었어요.
리퍼 플레이의 정석이죠. 야, 좋습니다.
그렇지. 플레이.
파파.
그렇죠.
그렇죠.
이거죠.
아, 이번에는
이거죠.
이거 기절.
성운초가 이기네요.
파파. 야, 그렇죠.
아, 쏠립니다.
이렇게 뒤로 도는 플레이.
잘 했고요.
야,
한 판 이겼습니다.
루시우 없나? 우리 아, 이거 살렸어요.
이겁니다. 이거예요.
또 라인은.
이거 잠깐 뺑. 자, 민쿠킴 들어갑니다.
네, 리퍼 갑니다. 민쿠킴. 네, 동건이 들었네요.
자, 하나. 와, 이거 동건이 좋았어.
아, 수연.
야, 역시 야,
그래, 또
아, 역시.
명불허전 동건이 따따라따.
오, 뭐야. 야, 라인 궁.
야, 이걸 와, 라인궁.
라인 들어가요. 라인 들어가요.
자, 파파.
저 친구 잘하거든요, 진짜.
자, 이거
라인뽕.
날아가는 파라를 재운다니까요.
민쿠킴. 자, 이거 타이어를 한번
라인뽕.
어떤 실력인지 알겠죠?
날리나요? 타이어 한번 보여주나요?
이 친구는 진짜 뭐죠 이거?
타이어?
아, 어떻게든
와, 메르시 뭐야? 메르시 있는 거야?
아, 이거
라인이 버티나요?
리퍼 때문에 예측 안 와요.
네, 500포인트. 아,
메르시 뭐야?
야,
루시우랑 라인.
메르시 또 있네.
파파 또 뒤도네요. 자, 이거 돕니다.
네, 500포인트.
자, 갑니다. 한번 턴, 턴, 턴,
500포인트가 날아가는 거야. 자, 이거 지금
송하나, 송하나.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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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장산초등학교가 지금 상당히 지금 이제 자, 맞붙으셨습니다. 리퍼 정면 싸움.
파! 나이스!
아, 예.
민쿠킴! 힐러 두 명을.
빵, 빵, 빵,
끝날
와, 힐러 두 명을.
빵, 빵.
자, 이거 파파 이거 각 잡거든요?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끝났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파파 각 잡거든요, 지금? 파파 각 잡거든요. 자, 이거
아, 뚫었어요.
자, 이거
콩을 잡아요.
장산초.
자, 죽어라!
아직 하지만 아직
죽어라! 죽어라!
리퍼.
괜찮아요.
아! 수면!
아, 수면.
와, 세 명 잡았는데. 야, 수면 역시 동건이.
와, 이거 민국이 죽었어요. 야,
야, 수완.
야, 이거 리퍼 싸움 이겼어요. 리퍼 싸움.
야, 이걸 수면을 맞춰버리네.
다시 한번 돌거든요. 아니, 파파가 많이 늘었네요.
야.
오케이, 라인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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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여기에서.
디바공, 디바공.
여기서!
빵, 빵. 이거 동건이 조심해야 됩니다.
아,
아!
리퍼 조심해야 돼요.
하나도 터지지가 않았습니다.
막혔어요.
자, 동건이가 과연 뽕을 누구에게 주고 것인가?
야, 이거 뽕. 자, 하나 뽕. 하나 뽕 들어갔습니다.
하나, 자, 뽕 들어갔어요.
하나 뽕 줬거든요.
라인 들어갔거든요. 자, 맥크리 한번 볼까요?
아, 정크랫.
다다다다. 야, 정크랫. 뭐야?
야.
이번에 정크랫이.
와, 야, 와.
뭐야?
아, 저런.
정크랫 잡아줘야 돼요, 디바가.
처치.
아, 장산초.
아, 치열하네요.
아, 정크랫 잡았고요.
자, 이거 우리 라인 장인.
야, 장산초.
이거 혼자서 되나, 라인 장인? 펀치!
이거 이렇게 한다.
와, 펀치! 와, 펀치! 펀치!
라인장인.
그렇지! 아, 하지마
야, 이거 좋았고.
리버뽕.
역펀치.
야, 하지만 자, 아직 이것 좀.
와, 파파. 야, 우리 성운초 파파. 이거 불나고. 자, 한번 돌아, 돌아. 그렇지! 주저하지 말고 돌아야지.
아, 파파.
와, 뭐야 이거?
야, 이거 자리야까지 좋습니다.
기가 막히는데?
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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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허.
와, 라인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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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역시 왕의 길. 야, 이거 원하는 맵 하니까 또 이것도 살아나네요.
비트까지. 자, 이거 마지막 우리
빠르게 또 복귀하고 있거든요.
자, 현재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정민한테 우리 정민이가 이거는 자 루시우 자, 파파 한테 또 막을 수 있는.
밀었어요.
그래서 자, 파파 갑니다.
희망 있습니다. 희망 있어요. 왕의 길을 선택한 이유가
죽어라. 그렇죠.
힐 밴.
자, 빈틈을 노리면서 아, 와, 자, 이거 정민이가 자, 이거 정민이 자, 우리 루시우 궁이
야. 하지마.
동건이다.
빨리 써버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메이궁.
그렇지. 메이공 하지만 오! 아, 저렇게 잘해버리니까 확정 시식이에요, 저거.
아, 이거죠.
야.
아, 저건 반칙이에요, 반칙.
와, 명경기였네요.
야, 저거 명경입니다.
아나가 언제부터 확정이었죠?
야, 이거를 못 뜨네요.
아, 저 우리 동건이 가면 다릅니다.
야, 동건이 가면 확정 CC예요. 잠깐만요.
역시 와.
송은초등학교가 지금 이거 라인 궁으로 제대로 나왔거든요. 자, 우리 맥크리도. 자, 맥크리 석양이. 자, 빠바바바 결합체.
어! 와! 예. 경기 시작합니다.
와! 시작합니다. 야.
이걸 맥크리가
야, 이걸 맥크리가,
자, 일단 파파. 자,
와, 진짜로
야.
여기서 위도, 여기도 위도 이거
태키를 세워주네요.
기가 막히네요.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위도
야, 이거를.
위도가 여기서 몇 명 끊어주면 자,
야, 맥크리.
디바는 버스를 타네요.
힐러 한 명만 끊어줘도 큰 힘이 되는데 자, 아직 맞지 않네요.
아, 겐지.
폭탄. 야, 거대 도끼.
리퍼 돌아요.
야, 거대 도끼.
민쿠킹.
야, 거대 도끼.
와, 민쿠킹.
야, 거대 도끼.
야, 위도.
갑니다. 빵, 빵, 빵.
이거 겐지로
야, 이거 우리 아니 정크랫
빵,
바꿨습니다.
이걸 또?
빵, 빵. 야, 우리 거대 도끼
아,
야, 잘해요, 잘해.
화났는데.
이걸 막았어요, 한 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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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한 턴 막았어요.
빵. 먹었습니다. 자, 이거 자리야.
성운초.
겐지 파파.
모르겠고. 자, 이거 힐러 끊어주는 거
아, 역시 있네요.
와, 봤거든요. 자, 리퍼랑.
중요하죠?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자방 중앙 다 쓰고 여의치가 않고요.
아, 이거 다 쓰고. 아,
아, 하지마. 역시 안 되네요. 거점. 빵, 빵.
장산초 다시 갑니다.
와, 민쿠킹.
민쿠킹. 자, 동건이.
아, 잘해, 민쿠킹.
팡, 팡.
네.
자, 디바가 앞에서.
와, 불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이거 킬러가 지금 자, 다시.
장산초가.
자, 민쿠킹, 자, 들고라.
자, 우리 동건이가 또 이거 하나
죽어라.
아, 민쿠킴.
죽어라. 민쿠킹. 자, 이거 우리
친구는 날아가는
뒤로
초등학교 잘해요. 자,
파라도
돌았어요.
이거 한번 뭉쳐야 됐거든요.
수면 쪽으로 재우는 친구이기 때문에.
뭉쳐.
밀려요.
그렇죠. 자, 잘 뭉쳤습니다. 잘 뭉쳤는데 이거 딜.
자리야궁. 자리야궁
자,
딜 사람이 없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날아가는 세도 잡습니다.
딜 사람이 없어 이거. 와, 이거 참.
하나로.
아, 궁이 자리야밖에 없었네요.
자, 민쿠킹. 와, 뭐야. 리퍼 대 리퍼 싸움.
아, 펀치. 야, 우리 빵.
제가 한번 돌 것 같은데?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야.
와, 민쿠킹.
와, 민쿠킴. 와, 민쿠킴.
장산초.
와, 민쿠킴.
0대3.
아.
장산초등학교가 장산초 화나게 하면 안 되거든요. 눈이 돌아버렸죠. 친구들 또 이 악물고 게임을 해버리면 파이팅 합시다.
장산초 화났네요, 지금.
그쵸. 이거 약간 좀 아까 전에 그
파이팅! 제발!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채팅에 의해서 갑자기 각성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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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배가
네,
해버렸죠. 야.
달렸다.
510포인트 승기를 건드렸네요.
자, 신이 건드렸습니다. 자, 이거 동건이 저 우리 아나가
천천히 가야죠, 이제.
오, 와, 펀치, 나이스.
무리하면 안 돼요. 성운초!
와, 서문초
레킹볼. 자,
천천히
펀치 나이스.
지뢰를 한번 흐트러뜨리면서 빠져나오는 것도 좋은 플레이거든요.
가야죠. 라인 궁 잘 들어갔습니다.
라인 잘 들어갔어요, 진짜.
와, 근데 헤드 있고.
자, 이거 뽕 들어왔거든요.
라인 뽕.
자, 라인 잡기. 야,
아, 근데 라인,
자, 라인
정민이, 와, 이거 뽕 들어왔거든요.
잘 봤습니다. 잘못 준 것
뽕
자, 하지만 시간도 뽕.
같은데요.
좋습니다.
아, 메시, 아, 메리,
뽕 대 뽕인데
좋아요.
쏘나요, 이거?
자, 우리 지우
아, 정민이 죽었고. 둘.
메이가.
도나요? 아, 힐 밴 맞아가지고. 아, 이거 메이까지.
동건이.
야, 이건 못 살아남았는데. 시식이 지옥입니다.
역시 택시 타야지,
여기
제대로 놀아보자.
와.
시식이 지옥. 자, 1까지. 자, 이거 택시 타야죠. 우리 겐지가 이거 지옥이에요, 여기.
햄지궁, 햄지궁.
와, 못 살아남아, 못 살아남아.
햄지궁.
주고.
CC고요?
자, 칼 뽑아 들었고, 자, 이거 루시 잡나요?
아, 라인장인.
여기. 아, 롤을 그만해야 되는데.
자, 하나.
치열합니다.
자, 이거 루시, 루시까지.
둘. 둘, 둘.
아, 아직 괜찮습니다.
오케이. 자, 레킹볼
그래도
자리까지
내려오고.
자리야가 메이를
밀어내고.
네, 좋습니다.
메시라 했기 때문에.
좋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잘 막았습니다.
야, 자, 이거 돌고 따라갈 시프트 써고 2.
그리고 다음 턴에 또 시그마가 있기 때문에 이 거점에서 또 시그마가 궁 한번 쓰면은 또, 자,
그렇죠. 와, 잘하네요. 아니, 우리 동건이라서 벌써, 아니, 에코랑 지금 아나가 벌써 궁이 찼거든요.
장산초 확실히 빡쳤네요 지금.
들어갑니다. 장산초가 지금 이 약 물었거든요. 아, 야, 진짜 안 돼. 얘들아, 정신 안 차려!
이 친구가 궁이 차버렸어 지금.
<laughs> 해가지고 지금 뭔가 이거 각성했는데요.
자, 에코도 궁 찼고.
지금 우리 장산초.
자, 우리 자, 에코 궁 썼습니다. 자, 펀치
메이궁!
자, 이제 서로 이제 서로 바빠요.
나가십니다. 자, 그리고 메이까지.
이거를 장산초가 한턴 막아줬.
자, 동건이 이거를 전화요?
자, 이거 우리 시그마 궁이 언제 들어갈지도. 자, 우리 파파 궁 있거든요.
지우?
기도를 걸어요.
엠지. 아,
와, 자, 이거 디바 궁각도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이거 한번, 자, 피업 한번 하고. 아, 피업? 아, 롤을 너무 많이 했나? 자, 피업하고.
이렇게 되면
자, 들어갑시다.
이거,
자, 이거.
네, 피읍이요?
<laughs> 자, 이거 들켰거든요, 리퍼.
아, 이거 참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이거 수면총?
자, 리퍼 들켰어요.
아.
자, 우리 리퍼, 자, 돕니다.
자, 지호, 자, 지호, 레킹볼 궁이 있거든요.
네, 20초 남았습니다.
레킹볼 궁. 자, 어느 시점에서
이제 빨리 들어가야죠.
자, 이제 이거 겐지가 계속 지금 견제하고 있거든요.
찰지?
힐 밴? 아, 레킹볼이 제대로 들어갔어, 힐 밴.
와, 힐 밴 제대로 들어갑니다.
뭉치가 커가지고 이거 쓰면 잘 맞거든요.
아, 자, 궁 썼습니다, 레킹볼.
자,
힐 밴이 다 뚫렸는데.
파파 죽었어.
아, 역시 와, 민쿠킴.
와, 잠깐만, 민쿠킴 뭔
아,
아, 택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민쿠킴.
근데, 아,
야,
타야지.
이게 레킹볼 궁은 좋았는데, 이게 타이밍이 좀 좋지 않았어요.
이거를 못 잡았네요, 민쿠킴을. 아, 나 지금 민쿠킴 화면을 못 잡았네.
이거 아나뽕을 왠지, 저기, 그 뭐냐, 우리,
와, 됐어. 자, 못 나오게. 야, 그렇지.
이걸 민쿠킴이, 와.
하나 좋아요. 자, 나오나. 자, 이제 궁각입니다. 자, 메이 궁 제발 하나야.
뭐야.
네, 파파.
와, 파파.
뚫리면 안 됩니다.
하나야 보고 싶어.
내 겁니다.
아, 무승부가
하나야 보고 싶어. 하나야 보고 싶어. 하나야 보고 싶어.
무승부로 됩니다.
승부 하나야.
디바궁.
무승부야. 뭐야, 이거 레전드야.
파.
디바궁
이걸
그래도
2인궁.
부활해버리네.
파츠를 못 잡죠. 파츠 한번 볼게요.
자, 비빕니다.
역시 내 거.
비벼, 비벼, 비벼.
민쿠킴.
자, 파파, 파파.
네, 비빕니다, 윈스턴.
자, 파파, 자, 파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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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방금 적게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되면
나왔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네. 자,
자, 이거 리퍼 마지막. 자, 98 7초.
빨리 와야 돼요. 빨리 못 오면
왜 정크랫이 나오지?
정크랫.
방금 정크랫이 나왔는데.
장산초의 승리.
자, 파파 마지막.
그러니까 아, 마지막 퀘스트 이러니까 이거 옵치가
파파 마지막. 자, 돈다.
햄지, 햄지,
많겠네.
파파 마지막 죽어라.
햄지.
죽어라.
파파.
죽어라.
오, 안 죽어.
아 그래. 오, 그래도
파파, 그렇지.
아, 파파 1인공.
자, 이거, 메이, 이거, 메르시가 해줘야 되는데.
이거 윈스턴이
메르시가, 오, 그렇지. 오, 킬로. 비비고. 이거 뚫리나요? 아, 부활 안 됐고. 자, 지우, 지우, 자, 지우 비비고. 자, 라인장이. 자, 우리 브리기테 들어갑니다.
빠라 오늘부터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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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자, 브리기테, 브리기테. 자, 여기서, 브리기테가, 자, 저에게 집결하세요.
들어가요. 프리기트 잘해줘야 돼요.
브리기테, 이거 마지막입니다. 브리기테 마지막 한 발 남았다. 자, 성문추의 마지막 한 발.
여기서 뚫리면 장산초 승리입니다.
성문추의 마지막 한 발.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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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여기서
자, 이거 디바 벗겨버리네.
송하나가, 송하나?
안 돼. 자, 이거, 성문초. 자, 보여주는 마지막 희망. 채찍질 진짜 오지게 하는데 이거 맞지가 않아요.
이거를 송원초가,
에코가 너무 높아 있으니까.
와, 이거를 한 턴 버티네요.
아, 이거 막나요? 아, 이거, 와.
와,
야, 좋습니다.
진짜 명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희망 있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어요. 아직 희망이 있어요. 송은초. 자, 왜냐면 우리 인킴 우리 해설위원이 지금 아니 이건 안 된다. 이건 내 역배 걸렸다. 지금 우리 송은초한테 걸었는데 이게 장산초 이기면 안 된다. <laughs> 지금 3%, 3%.
3%예요. 3%, 3%.
오케이. 이 3%의 역배를 내가 꼭 타가겠다.
이거 500 했으니까 거의 이기면은 10,000 정도 준다고요.
와, 한조궁 뭔가요 이거.
10,000포인트.
잠깐만, 민코킴. 아우, 와, 나이스. 콤보 좋은데? 들어가고 여기 각 잡거든요. 이거 예쁜 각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디바? 예쁜 각 나올 것 같은데? 자, 그렇죠. 자, 과연 킬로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한다.
네, 디바가 아, 이거
자, <laughs> 아무 일도 없었고요. 좋습니다. 와, 우리 민코킴 기가 막히네요.
못 본 사이에 민쿠킴이
이걸 또 2kill을 해버렸네, 민코킴. 택시랑 버스 우리 두 친구가 있기 때문에 장산초는 지지 않겠다. 니값 제대로 하겠다. 오, 둔피와 둔피 만남? 둔피를 잡네. 야, 이건 뭐 둔피를 잡네. 들어가라. 야!
아,
야, 이거 자, 40초 정도 남았는데, 자, 이것도 비비.
이거를 장산초가
와, 에코 잘하네요.
아직 희망 있어요. 화이팅 해야죠. 화이팅 해야죠.
자, 우리 파파, 자, 우리 둔피 궁 있거든요. 오, 와, 역시 둔피한테 한 번만 걸리면 원콤이기 때문에 화면에 이거 하나 잡고, 그렇죠.
저는 믿습니다. 전 믿어요.
디바까지 깔끔하게. 에코까지.
이 둔발롬 맞죠? 둔발롬.
둔발로, 둔발, 둔발.
아, 둔발롬.
화면에 일격. 추. 와, 오, 로드호그 이거 잘 잡았는데? 까비.
아, 에코를 잡아야 돼요. 위에 있는데.
이거 날라오긴 하는데, 자, 우리 송은초 힘내야 돼요. 한번 돌고, 레킹볼 돌고.
일단 비벼야죠. 최대한 비벼야 돼요.
비벼야 됩니다, 이거. 자, 민코킴.
못 비비면 장산초의 승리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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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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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이거 마지막 화물에서는 또 힐이 주기 때문에. 화물 힐이 이것도, 이거 짭짤하거든요.
어!
아무 일도 없었고요.
아, 위에 떨어집니다.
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못 봤네요.
자, 거대 도끼.
결국 궁은.
자, 거대 도끼. 자, 거대 도끼. 자, 이거 궁 쓰긴 좀 아까우니까.
아, 이걸 밀었어요.
아, 이거 미나요? 이걸 미나요?
나이스 성원초.
아직 아니에요. 아직. 자, 저기까지 밀어야 돼요. 자, 이거 좀 정크랫이 좀 각을 보고 있다가 궁으로 한 번 더 턴을.
잡아야 돼요, 햄찌.
한 번 더 턴을.
그렇죠, 햄찌 갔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안 돼. 정크랫 죽으면 안 돼. 정크랫 죽으면 안 되거든요.
비벼야 돼요.
정크랫 죽으면 안 되고, 이거 타이어를.
아니, 싸우지 말고 그냥 비벼야 돼요. 그게 우선이에요, 지금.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각 잡고, 이거 타이어에다가, 이거. 아, 와, 민쿠킴이 이거를?
아이고. 민쿠킴, 이거를.
와, 민쿠킴이 이거를, 와, 4인궁을.
야,
야, 파면의 일격, 이 타이밍에.
내 500포인트.
아.
내 500포인트.
야, 장산초가 이겼습니다.
그래도 두 팀 다 명경기였기 때문에
파츠 볼게요. 이거 민쿠킹 파츠 마지막 파츠 같은데, 야, 이거는 마지막 5인궁이었나요? 한번 볼게요. 이거를 화면에 잡지를 못했어요. 자,
제 500포인트가 날라갔네요.
아, 여기서 또 동건이 뽕 잡고 아나 뽕 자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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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와, 잘했네요.
야, 무슨 뭐.